코로나 감염 사태가 진정되지 않자 해외 입국자들에 대한 한국 정부의 방역 조치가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첫째, 1월 20일부터 한국에 도착하는 해외 거주자들은 한국 도착 48시간 내에 검사받아 음성이 나온 결과를 제출토록 강화됐습니다. 이전까지는 72시간 내였으나 한국에 도착하기 48시간 내에 검사받아 나온 음성 결과만 인정하는 것으로 강화된 것입니다. 이와 함께 20일부터 모든 해외 입국자는 자차와 방역 교통망을 이용하도록 의무화됐습니다. 이전까지는 입국자 중 미접종자와 해외 예방접종자에 한해서만 방역 교통망을 의무적으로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이는 한국에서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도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게 됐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도착한 모든 사람들은 이제 방역버스, 방역열차, 방역택시 등을 이용해야 합니다. 해외 거주자들 중에서 백신 접종을 완료했을 경우 강제 격리를 면제해오다가 중단하고 10일 격리를 실시하는 방역 조치도 추가 연장돼 지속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 한국에 들어가는 한인들은 계속해서 10일간 자가격리되고 있습니다. 또 주미대사관 등 해외 공관에서는 강제 격리 면제 신청을 계속해 중단하고 있습니다. 강제격리 면제 신청을 중단하는 조치는 현재 2월 3일까지 연장됐는데 앞으로 상당 기간 지속적으로 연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일단 2월 3일 24시까지 미시민권자와 영주권자들은 물론 해외여행 후 돌아오는 한국인들까지 현행 조치대로 국적이나 백신 예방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10일 동안 격리 조치됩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한국인과 장기 체류 외국인의 경우 자택 등에서 10일간 자가격리를 하면서 입국 48시간 전, 입국 후 1일차, 격리 해제 전 등 모두 3차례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또 단기 체류 외국인은 임시생활시설에서 10일간 격리되고 3회 PCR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격리 면제서는 장례식 참석, 공무원 등에 한정해 계속 신청할 수 있습니다.